안녕하세요. 마크 야생 해볼게요. 야, 나 낚싯대 있어. 근데 딴 데 놓고 왔어.
아, 이제 낚싯대로
야, 여기 왜 구멍 뚫렸지? 불탔나?
왜 이래,
고양아, creeper 지켜라.
어디 갔어? 아, 근데 안 맞네, 벌써.
야, 내가 너 밀 줄까, 밀?
미안? 야, 근데 주민 사라졌어. 주민 그때 죽었어, 내가. 내 영상 봐봐. 죽었어, 그냥. 야, 니는 왜, 나는 맨날 네 영상 보는데 니는 왜 맨날 내 영상 안 보냐?
그래? 근데 나 한 번씩, 야, 너 어디 갔어? 야, 너 거기 가만히 있어. 야, 우리 동굴 갈 거야, 동굴.
동굴 알아. 갈 거 알아.
빨리 일로 와.
이래, 이거, 너 왜.
내가 들었는데 이거 땅 파면은 이거, 아니야.
야, 돌 좀 캐고 올게, 돌 좀.
야, 어차피 동굴 갈 건데 돌 많이 캘 건데 왜 캐?
아, 그래도 농구 게임 지금 만들었지.
나 꾸러미 좀 챙기자.
막대기 겁나.
됐어.
고!
끝. 야, 잠깐만. 야, come on. 내가 주변에 겁나 큰 완전 좋은 동굴 발견했었거든.
왜?
야, 일단 하룻밤 자고 가자.
오케이. 근데 지금 못 자지 않나?
잘 수 있을걸?
못 잘 것 같은데.
한번 가봐. 침대 챙겨야 돼.
상자를 챙길게, 상자.
어.
상자부터 만들어야 돼. 아, 맞다, 맞다. 들고 왔다.
야!
어?
야, 내 고양이 한 마리, 두 마리 어디 갔어?
응.
죽었나? 야, 너지? 야, 괜찮아. 고양이 두 마리인데 뭐. 난 세 마리 있으니까.
나 고양이 절대 안 가져갔다.
난 너 믿어. 야, 그냥 우리 동굴이나 갑시다. 야, creeper!
오케이, 컷!
야, creeper 걱정되면은, 야, creeper 걱정되면 나한테 말해. 고양이 데리고 가게. 안 돼.
고양이 데리고 가면 오히려 고양이가 죽을 수도 있어, 근데.
응. 야, 야, 야.
강제실리 못해. 야, 안 자죠?
야, 너 침대 챙김? 너 침대 챙김?
없어.
야, 갖고 와, 침대.
집에 가서 자라.
응. 동굴 가면 나무 못 캐니까 나무 많이 캐둬야겠다. 어, 뭐야.
나 지금 못 자! 못 자! 못 자!
야, 이러면, 야, 나 따라와야 돼. 나 안 따라오면 너 갑옷 다 뺏어버릴 거야. 장난이야. 나 따라와, 내가. 야, 뭐야, 낚싯대.
어, 야, 저기 고양이 있다. 고양이 내가 묶어줄게.
아, 하지 마. 못 묶어. 야, 우리 빨리 가자니까. 아, 미안.
오케이. 나 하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.
야, 일로 와. 그래, 해봐. 나! 나 거는 거? 아파, 되게.
아, 거기에서, 야, 야, 뒤로 와봐, 뒤로 와봐, 뒤로 와봐. 그 집에서 그 날려버리는 거, 그거 해보고 싶어.
한번 해봐.
높은 곳에서 날리는 거 있잖아. 저기 마침 베이스가 있잖아.
올라가.
원래.
내가 문학법 해볼게.
아하!
아, 야, 다시 해봐. 걸어봐. 해봐.
야.
야, 잘하지?
됐다!
야, 잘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자자. 나만 자도 돼.
됐다.
그냥 혼자만, 한 명만 자도 되거든? 야, 일로 와.
야, 왜 벌써 아침이냐?
근데?
내가 잤어. 야, 일로와. 나 come on bae. Come on. 안 그러면 때릴 거야.
실수다. 어, 왜?
Come on.
광물 어디?
일로 와봐.
야, 우리 광질 빨리 시도하지.
야, 네가 안 따라와서 광질을 못하고 있는 거잖아. 잘 생각을. 야. 야, 우리끼리 밑에서는 우리끼리 때리지 말자. 오케이?
오케이. 오케이.
죽이지도 말고 때리지도 말고 실수로 때리는 건 인정. 야, 이거 캐자. 야, 이 철곡괭이는 내가 나중에, 야, 이 침대 챙기. 요쯤에 동굴 하나 있거든?
또 게임하는 거야?
어, 왜? 요쯤에 동굴 하나 있어. 나 따라오고 있지.
자, 오늘은 광질을 진짜 해볼게요.
왜 지옥문 만들지?
지금은 만들자, 만들자. 근데 만들 필요 없지 않나? 이미 있잖아, 어차피.
근데 거기 위치 너무 안 좋잖아. 야, 아무것도 하면 안 돼.
오케이, 그럼 만들자. 오케이, 만들자.
내가 유튜브에서 찍었던 지옥문 만드는 법 기억나지?
어. 근데 진짜 이해 안 돼.
뭐, 아,
야, 물.
잠깐만, 이거 bedrock 왜 안 돼?
이거지. 아, 기억난다.
어우, 죽을 뻔. 어우, 나 진짜 죽을 뻔함. 야, 너 라이터 있냐?
됐다. 라이터. 컷. 라이터. 그냥. 야, 내가 불 붙여줄게. 야, 화로가 없냐?
야, 자갈 있다. 야, 마침 자갈 있다. 나 철 있는데.
야, 나 부싯돌 있어. 나 부싯돌 있어.
어, 줘봐.
내놔. 철 내놔.
어?
철 내놔. 철 내놔.
뭘?
철 내놔.
아, 철? 없는데, 지금?
알겠어. 그냥 됐어.
만약 나중에 이건 불태우고.
그냥 지금 만들자, 미리. 미리. 한번 봐보자, 봐보자.
아, 싫어, 귀찮아.
봐보자. 야, 봐보자, 한번. 야, 여기 동굴 있어. 뒤로 와봐.
야, 여기 겁나 큰 동굴 하나 있거든. 야, 잠깐만, 나 밥 좀 먹고 내려갈게. 야, 횃불, 횃불, 횃불. 야, 물낙법 하지마, 임마. 너 할 줄도 모르잖아.
네, 됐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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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해두고 가자. 스폰 포인트 하자.
오케이, 이거 근데 둘 다 스폰 포인트 가능하지 않아?
나 스폰 포인트 함. 야, 너도 해. 우클릭.
오케이, 됐어.
됐지? 엔더맨 바로 있는데.
상자에다가 필요한 거 다 넣어.
야, 보트 만들어. 보트, 보트. 엔더. 야, 비켜봐.
야, 보트 상자 있어.
보트 상자 필요 없어. 오케이, 킬.
야, 야, 뭐해?
일로와. 천천히 내려가자. 횃불. 레토나. 야, 나 진짜! 야, 살려줘! 야, 내 쪽으로 와. Come on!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야, 쟤 거미 좀.
야, 야, 어때? 뭘.
야, 철발견. 야, 횟불 박아, 횃불 박아.
야, 철 내가 할게.
야, 내가 캐고 싶은데.
아, 나 철곡갱이 없다고.
야, 그러면 너 두 개만. 아이, 내가 두 개는 내가 캘래. 야, 너 죽어라. 내가 철곡갱이 만들어 줄게.
오케이.
철 두 개만.
야, 너, 나 철 4개.
기다려봐. 야, 우리 보트 어디 갔냐?
나 설치함.
어, 보트. 야, 보트 어디에 있어? 야, 보트 어디에 있냐?
몰라?
벤치.
철 또 발견.
죽어! 나 죽어! 야, 선생님이야!
나 진짜.
채연이, 해수,
으아! 무서워! 살려줘! 맘미! 엄마! 나 진짜 죽어! 다행이다.
수박.
야, 일단, 야, 철공 먼저 만들자.
죽어!
숫자 들어간 거 다 들어가 있어.
야, 철갑바 먼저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.
야, 평화로움으로 바꿔.
소원이
알았어. 야, 광질할 때만 평화로움으로 바꿀게요.
제가 챗GPT에 물어봤는데
야, 다시 보통으로 바꿔.
아, 싫어, 싫어.
물하고
아, 종이조각 안 나온다고.
아, 그러면 이것만 캐고 바꿀게.
물하고
야, 우리 철 60개 캐야 돼. 우리 둘 다 철 갑바 풀셋 만들려면.
야, 노래 좀 틀어주면 안 되냐?
안 돼, 안 돼. 저작권 걸려.
오케이.
야, 우리 지금 철 16개거든. 우리 철 풀셋 하나 만들 수 있거든.
가자.
오늘 금지홍이가, 금지환이가 어, 내일부터 못 나올 거래.
응? 원하요.
몸이 안 좋아서 문자
저 철은 어디 갔죠?
좀 이제 한 신랑.
제 철 3개요. 아, 철 왜 2개만 줘?
내일 혹시
아, 내가 이따가 철풀셋 만들어주면 되잖아.
그 오늘 왔던데
야, 일단 집 가실?
내일 9시
어, 나 철 하나만.
어,
야,
아, 야, 내가 철풀셋 만들어준다 했지?
어, 그렇게.
예! 나 하나만 못 줘.
야, 집 갔다 오자. 야, 우리 집 갔다 오자.
응.
내가 아까 찍었던 게
어,
167.
그래서 안 오면 됐어.
어? 끄는 거 진짜 되나?
야, 일로와. 야, 일로와.
어, 그 승찬아 9시. 내일 오늘 왔던 남자 있어.
야, 일부 꺼졌다.
걔 보고 혹시 토요일도 가능한지.
뭐라고?
이거 철이다. 철이다.
오!
내일도 9시 오늘 했던 할 수 있냐?
야, 내가 먹을 내가. 아, 내가.
가, 너 가져.
제발, 내가.
안 돼, 내가 철풀셋 만들어주려고 내가 가지는 건데. 내가 너 먼저 철풀셋 만들어주려고. 나는 이 금갑옷 쓰다가.
어,
오케이.
야, 일단 집 가자.
응.
야, 이따가 철 다 줘야 된다, 나한테. 그러면 철풀셋 안 만들어줘.
어, 그거는 이따가 해줄게.
오케이.
이따가 얘기해줄게.
야, 용암 없나?
어?
야, 집을, 야, 용암 없냐?
어,
어떻게 올라가지?
야, 내가 물 뿌려줄게.
이소율 이거 아닐까?
나 물이 있다.
선,
타고 올라와.
와, 물. 우와, 물.
소민.
끝.